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참한 화예품 모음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이 난은 어디를 가도 몸살 안 할 겁니다 하고 자신있게 내주신 오늘 원로 에라니님 작품인데요. 자신있게 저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면은 1번부터 5번까지는 3만원이고요. 6번부터 10번까지는 4만원인데요. 앞줄 3만원짜리는 단독으로 하시게 되면은 택배비가 4,000원 붙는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가보겠습니다. 1번은 연지단, 아주 이쁜 색감의 고운 연지단입니다. 연지단 제가 자주 했으니까 이제 아시죠? 저 꽃 보시고 감상해 보시고 1번 연지단 3만원의 택배비 별도. 그리고 이제 2번은 북극성 수채색설입니다. 정말 좋은 수채색설인데요. 원래 수채색설이니 자화색설이니 그쪽 난들이 인기가 없으니까 정말 명화인데도 그렇게 대접을 받지 못하는 친구 북극성. 예, 2번 북극성도 3만원의 택배비 별도고요. 3번 자주고름. 자주고름 역시 명품입니다. 자화색설인데요. 예, 자화색설 인기 없습니다. 그래도 이 자주고름은 키워보시면 어떠실까요? 어느 분께서 자주고름은 정말 좋은 꽃이라고 그렇게 애써 힘주어 말씀하시던데, 예, 3번 자주고름, 자주고름도 3만원의 택배비 별도고요. 4번은 태극문, 태극선이 아닌 태극문, 태극선 바람에 떠보지도 못하고 그랬죠. 그래도 정말 좋은 색감의 중투복색화 태극문 3만원의 택배비 별도고요. 5번은 귀공자, 입엽성의 자태에 아주 멋진 중투화를 피우는 귀공자, 가끔 나오죠. 예, 이 친구 자태 이쁘죠? 예, 꽃이 더 이뻐요. 예, 5번 귀공자, 요것도 3만원의 택배비 별도고요. 다음 6번은 황화 아월. 얼마 전에 큰 상을 받아서 다시 뜨는 아월입니다. 황화 이제 아월 아시죠? 많이 알려져 있고요. 뭐 그렇게 아주 오래된 명명품이 아닌데도 고전 명명품 대열로 들어가고 말았죠. 슬픕니다. 예, 6번 아월 4만원이고요. 7번 초연, 수태만 얹어놔도 저절로 발색이 된다는 초연 명품 홍화죠. 거기에 수태까지도 못 덮어주면은 아주 밤색깔로 나오는 특이한 멋진 홍화입니다. 7번 초연, 요것도 4만원이죠. 예, 다음 8번은 명품 홍화 대한입니다. 대한. 화형 좋죠. 그래서 저 대한을 굉장히 아끼시는 분들 계셔요. 근데 제대로 떠보지도 못하고 원체 좋은 물건들이 많고 또 색소심에 밀려난 느낌인데요. 정말 화형 좋은 멋진 색감의 홍화 대한 4만원이죠. 예. 다음 9번은 홍운. 홍운에 대해서 어제 새로 알았어요. 저 홍운을 처음에 길러내신 분이 이 위탁자분이시더라고요. 열심히 길러서 멋진 꽃을 피웠더니 어느 분이 가져다가 또 다른 분한테 넘겨서 그분이 구입하셔서 그분이 등록을 하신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 홍운을 처음에 꽃을 피워서 개발하신 분은 이 위탁자세요. 그걸 알았는데, 그러면서 이 홍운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하시더라고요. 정말 명품이고요. 그래도 요 홍운도 4만원이죠. 예. 다음 10번은 연지단 세촉. 이 연지단도 정말 이쁜 죽음아이인데, 글쎄요, 제대로 떠보지도 못했죠. 예. 안타까운 연지단. 색소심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좀 더 차츰차츰 그렇게 밀려난 친구들인데요. 그래도 다 정말 명화들이에요. 다 길러볼 만한 것들이고, 이제는 뭐 여기 추천드리는 것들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이런 명명품은 그냥 계속 길러도 또 찾는 분들 계시니까 뭐 한두 화분씩 기르는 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예, 오늘 참한 화예품 모음, 여러분들의 사랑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을 기다립니다. 예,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